오늘 유튜브에 중국 서열 4위라는 왕후닝이라는 인물에 대해 가지고 유튜브에 지금 도배가 되고 있고 그래요. 엄청나게 정보력이 좋은 그 분들이 방송하고 있는데 우리야 뭐 저기 정보력이 없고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1955년생이고 10월 6일생 중국이고 현재 69세라고 하네요. 그럼 뭐 학자라고 하고, 근데 이번에 그 저기 A웹 뭐 백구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뭐 전 세계 뭐 선거 그 관리하는데 그 뭐 엄청나게 뭐 거시기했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왕후닝 계속 조사해 보겠습니다.